전화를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팜스토리 2,910원 20%요.
네. 팜스토리를 2,910원에
네네. 이거 오래됐어요.
일단 오래 될 수밖에 없었던 건 저기 이렇게 올라와 있을 때 샀고, 그리고 2021년에 제가 현금 들고 사지 마라 사지 마라고 한 2년 동안 이야기했죠.
네네. 그 전에 샀어요.
이 지수도 보면은 그러니까 그 전에 샀던 것도 현금해라 현금화해라 사지 마라 사지 마라 추가하면 사지 마라 그냥 가만히 기다려라 가만히 기다려라 엄청 이야기했던 시기란 말, 지금이 아니라 예, 그때 이야기를 했다고요.
물타기. 지금 안 사고 있어요. 네, 네네.
<laughs> 그죠? 그때 이야기를 했다고요.
<laughs> 예, 예.
그렇게 계속 이야기했던 시기에 샀어요.
네네. 네네.
저 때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 왜냐하면 TV에 나온 전문가가 사지 마라고 한다, 맨날 사지 마라고 한다, 어떻게 매일같이 사지 마라고 하냐. 아니, 장이 안 좋은데 어떻게 맨날 사라고 합니까? <laughs> 장 안 좋은데 사라는 이 전문가도 이상한 거지.
네.
그러니까 저는 사지 마라, 사지 마라 이야기를 했는데 욕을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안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했다는 게 이제는 느껴지죠?
네.
사봤자 어차피 다 물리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사서 고생하지 마라라는 거였고 추가 매수도 함부로 하지 마라라는 거였어요.
네.
근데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추가 매수 안 하고 있어요. 예.
자녀가 있는데 자녀가 어디 나갈 건가 안 나갈 건가를 보면은 나가기 전에 어떤 행동을 하냐 안 하냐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냥 우리 제가 이렇게 집에 있는데 팬티만 입고 TV 소파에 누워갖고 TV 이렇게 누워가지고 <laughs> TV 보고 있으면 나갈 것 같아요?
네.
안 나갈 것 같아요?
안 나갈 것 같아요.
안 나갈 것 같죠? 조만간 나갈 것 같은 느낌 전혀 안 들죠. 그죠? 근데 제가 화장실 가서 씻고 갑자기 머리 세팅을 하고 옷을 입고 이러고 있으면 어떨까요?
네. 아? 나갈라나 봐요.
나갈라나 싶잖아요. 그죠?
네.
이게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팜스토리라는 걸 내 매수가를 떠나가지고 보자 이거예요.
네.
얘가 움직이려고 한다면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가 생기면서 뭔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티가 나요. 근데 최근에 지금 네모 그려놨거든요.
네.
거래량이 막 생기면서 주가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막 꼼지락거리잖아요. 그죠?
네.
저런 장면이 있기 전을 한번 보세요. 2023년 3월, 4월까지만 보더라도 얘 지금 어땠어요? 아무런 미동도 없고 아무런 거래량도 없고 그냥 늘어져 있죠. 그냥. 주가가 축 늘어져 있잖아요.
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소파에 앉아가지고 TV 보는 느낌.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팜스토리가 움직일 기미가 전혀 없었는데 지금은 뭐가 생겼다고요?
네.
아, 뭔가 지금 움직이려고 폼을 잡고 있네라는 걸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가만히 기다린 게 별로 유리하지 않은 자리에서 기다렸지만 제가 그래서 2022년까지 이렇게 상승세 10월에 상승에 돌아섰을 때도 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렇게 자리 잡지 않은 기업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지금은 어때요?
네. 네네. 예, 예.
슬슬 자리 잡는 기업들과 움직이려고 하는 기업들이 많아지니까 이제는 사도 됩니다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건 이제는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네네.
그러면 추가 매수를 언제 해야 되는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가 아니라 내려갔을 때 하는 겁니다.
네네. 언제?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언제 사는 게 좋다고요?
네.
네. 내려갔을 때.
내려왔을 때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시면서 얘가 혹여나 만약에 18,000원, 1,800원 이하로 조금 밀려 내려가 준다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얘가 이제 나갈 준비하고 있으니까 나갈 거구나라고 생각하고 용돈 쥐어주는 것처럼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1,800원 이하, 1,900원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지금 식량 관련주도 움직일 수 있고 최근에 이제 얘가 이제 구제역 이런 것들 때문에 움직인 것도 있지만 어쨌든 식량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1,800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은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한번 낮추시면 돼요.
네.
2,900원 너무 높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추가 매수해서 매수가를 조금 2,000원 초반대까지 내려주시는 게 좋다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이거가 만약에 2,300원을 지금 뚫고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면 아마 시청자님 본전까지는 금방 올라갈 겁니다. 힘이 있어요, 원래. 그래서 3,000원대까지 바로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 추가 매수, 안 내려와도 본전까지 찾는 건 그렇게까지 뭐 어렵진 않을 것 같다.
아,
지금까지는 아이고 내가 오래 기다렸어요는 지금 소파에 앉아있는 애를 기다린 거고 이제는 화장실에서 준비하고 있는 애를 기다리는 거니까 좀 다르죠, 그죠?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지금부터 기다리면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네요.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대표님, 이게 2,900원 오면은 빨리 팔아요?
네.
아니면 어느 정도 더 갈까요?
제 방송을 많이 안 보시는군요. 어느 정도 더 갈까요? 하면 평생 못 팝니다. 네, 빨리 파는 게 가장 베스트죠.
그냥,
근데 그래서 더 갈까요는 그때 돼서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까지는 몰라요. 올라오는 힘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가지고 이거 더 가겠네요, 안 가겠네요는 그때 돼서 알 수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예. 네.
요 종목이 이까지 올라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것을 제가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1년 전에 아는 게 아니라 최근에 알게 되는 거예요.
네네.
왜? 최근의 모습을 보니까요. 그러니까 좀 보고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보고 하지 않고 맨날 다 예측을 해달라고 그럽니다.
네네.
어디 뭐 점쟁이들 찾아가는 것처럼요.
네.
안 일어났잖아요, 일이. 그죠? 그러니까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다시 전화하시거나 그때 스스로가 판단하실 수 있어야 돼요.
네네. 네. 대표님 오늘 너무 멋져 보여요.
지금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머리 스타일도 멋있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멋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